다 잃어요.
자, 갑시다, 바로. 자, 상자를 내가 따로따로 준비해놓을게.
저 2단계 갑니다. 2단계.
네, 2단계 하세요.
저 이번에 화살.
여러분, 너무 시끄러워도 너무 좀 부탁드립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여러분.
너무 시끄러워도 좀.
죄송해요.
화살.
자,
잠시만 끌게요.
여기 어디냐. 여기 윤서, 여기 링레님 거 넣어놨고요.
아, 진짜 답답하다.
화살도 줘야 되나?
네.
저 화살이요. 저도.
화살도 드릴게요.
저 여기 또 에메랄드 또 버렸는데요?
그럼 라이터야.
라이터 오케이. 또 깨면요.
야, 지금, 지금 산타님!
아니! 아, 아니!
뭐 받아야 돼?
저 여기 채팅이 다 썼어요. 채팅이 다 썼어.
이거 다 깨면 뭐죠? 이거 다.
갑옷 신발, 갑옷 바지, 화살?
어.
활은?
화살도 썼어.
활도 썼어? 아, 그래?
응.
그럼 뭐 받아야 돼, 형?
또, 니마!
네, 저 모두 받아야 돼요.
니마! 또 다, 아.
자, 끝!
저 다 했어요.
아이, 나 다 깼어.
뭐 받아야 돼, 뭐 받아야 돼, 말해. 다 깼어? 그럼 너 풀세트야?
어, 나 풀세트야.
아니, 풀세트네.
여러분! 야! 니마 저 다 깼다고요!
아, 그래?
야,
그럼 형은 그럼 라이터도야.
나부터 나.
라이터 두 개야?
라이터 하나.
나 두 번 깼는데?
활.
나 두 번 깼다고.
라이터 두 개 줘?
아니, 그 두 번 깬 게 아니라.
라이터 두 개 주는 게 좋아.
야, 나 빨리 줘.
라이터!
맨 끝까지 갔다, 맨 끝까지.
빨리 줘. 아, 네.
내구력 없어, 라이터.
아, 지금 꺼내지 말라고, 지금.
왜, 나 지금 줘야지.
지금 꺼내지 마, 지금 꺼내지 마, 지금 꺼내지 마, 지금.
아니, 나, 너, 너,
너나, 빨리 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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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야, 야.
따고, 너 따고, 너 따고!
나 칼이랑 화살이랑 활이랑 갑바.
다 너 따고!
풀세트, 그리고 라이터.
저 형은 누구죠? 형은 뭐죠?
나?
킬님.
저요? 저 그냥 갑바랑, 저 갑바 심장보호 부분이랑,
그럼 저 2번으로 들어와.
갑바랑 뭐 달라고?
레깅스랑, 그냥 칼. 세 번 했어.
갑바랑 레깅스랑 칼?
나 세 번 했어, 그냥.
어이, 나 여기 들어간다.
나 다 깨, 나 다 깼어.
아니, 아직 지금 하지 마.
지린다?
네. 키 보면 심 나지.
갑바랑?
아.
뭐야, 여기 이거 뭐야?
갑바랑 레깅스랑 활이요?
아, 그거 내 거야. 만지지 마.
활이랑?
아니, 근데 여기 세 개 다 있잖아. 봐봐. 아니, 여기 봐봐. 여기, 여기, 기다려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뭐야, 함석 왜 니 다 있냐?
이 형, 얘 플러스라는데?
나 다 했어. 나 다 깼어.
나 그리고 나 라이터 줘야지 마.
라이터 하나 드릴게. 라이터 하나만 줄게.
어, 남의 거 가져갔어?
내구성, 라이터 하나만 줄게.
가져가면 안 돼.
내구성 100이야.
저 두 개 주세요, 두 개, 두 개, 두 개.
왜?
아, 내구성 껴서.
나는 관전할게.
내구성 100이.
나는 관전할게. 나는 관전할게.
아니야, 형들 해야지. 지금 있잖아.
형도 해야 돼.
아니.
아니야, 난 관전할래.
야, 나 에메랄드 불러왔어.
난 관전할래.
어? 아, 지금 끝났어, 이미.
어?
30분이야, 30분.
아씨, 미친.
자, 그러면은,
왔어.
자, 갑옷을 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거 밀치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뭔 밀치기?
이거 밀치기잖아, 활에.
활 밀치기 있는데, 그냥 해.
야, 나 꺼낸다. 꺼낸다. 꺼냈어.
끝냈어?
응.
어디서 붙는 거예요?
저기 낚시터 오시면요.
네.
제가 여기다 설치를 해드릴게요. 밖에 나갈 수 있도록. 자, 비켜. 비켜.
어딨어, 다들?
비켜!
아, 예.
다들 어딨어?
난 끝났어, 이미.
아니야, 그래도 해야 돼.
아, 형! 형 빨리 받아!
자, 여기로 올라오셔서.
난 생활을 끝냈어.
네.
자, 진저브레드, 아, 위로 가야 되는데. 자, 지금 인벤 세이브 다 돼 있거든요? 지금 여기 위험한 데로 갈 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드릴 테니까 세상 꼭 세계 밖으로 떨어지세요.
네. 네?
인벤 세이브가 안 되니까 그 점프맵 있으면 보시면 낙사하지 말고 세계 밖으로 떨어질 수 있잖아.
예. 네.
거기로 그렇게 죽어야 돼.
진짜?
뭐 어떻게? 나도?
어, 너. 세계 밖으로 떨어져.
지금?
어, 빨리.
지금?
어, 빨리.
왜?
어디 있는데? 점프맨, 점프맨?
어, 점프맵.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아이고, 점프맵에서 죽자.
죽었어?
아, 기다려봐. 고민된다.
아이.
윤석 거 먼저 보자.
아, 저 닉네임이라고 해, 제발!
어!
미안해.
어, 여기 모루 있는데, 나 모루 있는데.
아.
어, 아니, 어, 왔어, 왔어, 왔어.
모르다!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 마, 떨어지 마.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야.
잠깐만, 나 여기 뭐야?
자, 빨리 맨 끝으로 가세요.
야, 이거 설마 이거 보호블록 안 돼 있냐?
야, 이거 재밌겠는데.
블록고 안 되지.
아니, 블록 보호 말고 지금 여기.
야, 시작이라고 말해, 시작! 시작이라고 말해라.
자, 빨리.
와, 뭐야!
그 왜 쳐?
아, 아.
아, 실수. 몰랐어.
아, 뭐.
아, 실수.
자, 자, 끝으로 가세요, 끝으로.
네.
끝으로 가세요, 빨리.
끝으로 갔어요.
갔어요.
왔어요.
자, 준비.
나 다시 갈게, 기다려봐.
끝으로 왔습니다. 아, 야, 이거 혹시 이거 쳐야 돼?
밀리지? 밀리지, 이거?
자, 갑시다.
오! 예.
2, 1, 1, 9!
아, 야.
Go go! Go go!
아, 왜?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와!
야, 낙사 아니야, 낙사 아니야! 낙사 아니야, 죽어. 어, 누가 죽었어?
나 안 죽었어.
킨은 죽었고!
아! 다 죽었어! 똑같이 죽었어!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얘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산타 안 죽었어. 산타 우승이다!
뭐야?
와!
낙사 받았어?
어, 나 낙사 안 죽었어.
야, 낙사!
낙사 안 죽.
솔직히 낙사하면 죽어야지, 이거!
아니, 나 한 칸 남았는데, 어, 뭐야?
근데 뭐, 다시 해야 되는, 이거,
날 떨어지면 죽어야지!
아, 그럼 나 어떻게 올라가?
메비탈이니까,
야, 나 어떻게 올라?
레비털, 아웃!
죽어, 다시.
어, 못 죽어.
너닌데.
죽어!
아, 나 활로 쏴서 죽일 내가 알아서.
어, 알아, 죽어, 빨리.
아, 잠깐만, 알아서 안 돼가.
아!
아, 그래, 높이 하면 어떡해.
아, 실수, 실수, 실수.
진짜, 씨.
빨리 오세요.
저, 씨! 씨, 어, 고도도도도도도!
이번에는, 이거 마검싸움 하니까,
야, 나 이제, 야, 나 다시 줘, 진짜 양적으로. 아!
이거 마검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마검싸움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
야, 활 밀치기 빼! 활 밀치기 빼!
밀치기, 아니야, 밀치기 빼고 이거 뭐지? 뭐, 어차피 많이 한 사람, 많이 그거 한 사람부터,
와라! 내가.
뭐지? 그거 할게. 뭐지? 밀치기 막대기로 떨어지는 거 할 텐데, 그
어. 어.
와!
사람, 몇 번 깼는가에 따라서 그게 달라.
야, 밀치기 100 붙이지 마! 밀치기 103이야.
아, 몇 번, 아, 떨어지면 아웃이야.
어?
아, 지금부터?
알았지?
지금부터?
언제부터?
아니, 아니, 아니.
어디서?
아, 죽어, 빨리, 다른 사람들.
잠깐만, 여기 왜 엔딩이라고 써있냐?
아니, 아니야.
야, 나 안 돼. 나 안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나 못 죽어. 니가 나 내려와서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어, 내려와서 죽여줘.
이게 밀치기 강도에 따른 거야.
빨리, 빨리 나 죽여줘.
아, 나
안 떴어.
자, 지금 떨어진 사람, 떨어진 사람.
진짜.
저요. 저 안 죽었어요.
저요.
저요.
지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저 안 죽었어요.
예.
저 죽.
아, 진짜 치면 진짜 나쁜 사람. 치면 나쁜 사람, 치면 나쁜 사람, 진짜 치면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
아, 여기 밀치기 강도에 따른 걸 내둘 거예요. 내둘게요.
치지 말라 했다.
자.
아니!
어씨.
대가리 비켜봐!
자, 밀치기 해드릴게. 밀치기 가장 많이 낀 사람 누구야?
나!
저요. 아, 저 두 번째. 저 두 번째.
야, 제일 많이 깼어.
저 두 번째요.
누구지?
나, 6년.
링렘.
링렘.
나 산타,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인챈트 밀치기 해드릴게요.
야, 똑같은 거 같으면서 다르다. 바꿔먹을래, 하나?
밀치기는 4.
아니, 달라요, 나.
밀치기 5, 밀치기 5.
그러니까, 바꿔먹을래?
야, 나는.
밀치기 20, 20.
아, 야, 그거 너무 사기지.
난 똑같은데?
아, 밀치기 15, 15. 자, 여기 밀치기.
이게 더 단데?
자, 얼마나 멀리 나가는지 볼게요.
아! 안 갔죠?
자, 빨리 빨리 오세요. 여기 어딨어?
아.
누가 치래?
아야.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줘.
아, 왜 때려?
나 때렸어! 야, 왜 때려?
줘.
줄게, 줄게. 여기, 여기.
줘.
아야!
줄게, 줄게. 나왔지?
하지 마라, 진짜.
아, 밀치기 15. 일로 와.
야, 야, 그 다음 나.
저기 뭐라 써있어? 막대기 이름이 뭐야?
나 죽어서 다시 줘.
<laughs>
죽고 싶어?
야, 나 2위부터 줘. 2위, 야, 2위부터 줘야지.
2부터 다시 줘, 2.
진짜 죽고 싶어?
앙신혁 2위부터 줘.
2.
너 미쳤지?
2위.
얘, 나 안 죽었어!
2위차. 앙신혁 2위부터 줘야지, 앙신혁.
예!
알았어.
화살 뒤에, 화살 뒤에.
컴.
뭐지?
야, 나 죽여줘, 얘들아. 나 안 죽었어. 야, 나 무적됐다. 야, 재현아, 나, 야, 니마, 나 죽여줘. 고동민, 나 죽여줘.
잠깐만, 15를 맞추고.
저 무적됐어요!
아, 내가 무적해서 그래, 내가.
왜 무적을 했어?
안 돼. 안 죽어요!
무적을 했대, 제가. 제가 무적을 했대.
됐다. 추가.
나 맞추지 마라.
자, 어딨어?
오!
여기 밑에.
야!
저 이 밑에요.
죽어, 빨리.
뭔가 떨어진다.
야, 누가 하나 써가지고 이거
오!
아, 빨리 죽어, 빨리 자살해, 할로.
아.
살살해야지! 살살해야지!
내 윤석이 많이 뻔.
아, 꺼져, 씨발!
어, 안 좋았다.
욕하면 안 돼, 여기서 오늘은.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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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나 안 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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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미친이 미쳤어!
여기, 링렘!
함.
링렘이 여기요.
저 렉 걸렸어요, 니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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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야.
니마, 저 잠시만, 저 다시 들어올게요.
뭐.
으아!
뭐했어? 뭐했어? 뭐했어?
뭐?
야, 나 줘야지, 양쪽으로! 야, 나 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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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마. 아.
에? 에?
오, 죄송, 죄송.
야, 나 진짜, 야, 나 조지 양.
아, 진짜 하지마. 하면 진짜 실제로 죽어, 너. 너.
아! 나 반대 뭐냐?
아, 나 아니라고! 아, 나 아니라고!
어씨, 나.
야! 어, 재밌다! 너 재밌다, 영화다, 영화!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야.
잠.
그만해, 그만해!
알았어, 여기, 링레니까 여기 있어.
야, 나 2위 좀 줘야지, 양쪽으로.
링레니까 여기.
야, 2위.
예, 아!
안 먹었어.